오늘 읽으신 본문 시편 25편 11절로 22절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 듣고 또 적용하며 기도 제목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은요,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가 택할 길을 가르쳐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친밀하심을 허락하겠다. 또 하나님은 곤고와 환난 가운데서도 외롭고 괴로운 영혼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15절 말씀은 다윗은 자신이 자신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예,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고, 또 우리의 신앙이 계속해서 지속할 때에도 중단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뿐 아니라 우리의 중간에도 또 마지막까지 우리가 끝까지 해야 될 것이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라고 하는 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신의 죄악을 깨닫는 자가 참으로 복된 자이고, 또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자가 참 복된 자인데, 이런 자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계속해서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예. 여호와를 경외하다라는 말은 여호와를 공경하면서도 두려워하다. 또 이것은 두려움과 공포의 감정이 아니라 죄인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해서 갖게 되는 반응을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한 자에게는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몰라 방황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앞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그가 택할 길을 가르쳐 주시리로다. 또 13절에 보시니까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 영혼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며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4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예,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에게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동행하는 친밀하심을, 친구와 같은 어떤 친밀하심, 동행하심, 에녹과 같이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가 있고 또 그에게는 그의 언약을 보이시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약속하시는 말씀을 그에게 친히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으면서 15절 말씀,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라. 우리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그물들이 많이 쳐져 있는데 그런 그물들에 걸리지 않고 그물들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걸어가는 인생길에는 끊임없이 그의 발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유혹과 절망의 그물이 많이 쳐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십자가의 길을 보이시며 어떤 그물에도 넘어지지 않게 인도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있는지, 또 지금 내 앞에는 어떤 유혹의 그물, 절망의 그물, 욕심의 그물이 내 앞에 있는지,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시면서 그 그물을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6절에서 19절 말씀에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는 역시 두려움들이 또 그 안에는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16절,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예, 16절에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예, 외롭고 괴로우니 나에게 나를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또 17절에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18절 19절도 같이 읽습니다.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예, 겉으로 보기에 사람은 평안히 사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외로움이 있고 그 안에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과 같은 사람도 정말로 겉으로 보기에는 참 위세 있고 또 물질도 많고 권세 있는 자이지만 그 안에는 죄인된 인간의 근심과 외로움과 괴로움의 감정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것을 혼자 가지고 괴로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는 그런 성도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나의 외로움과 괴로움을 주님께 솔직히 고백하고 인생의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나는 나의 외로움과 괴로움을 공동체에 솔직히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과 공동체겠죠. 예. 자, 그 다음에 20절에서 21절 말씀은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예. 내가 주께 피하오니 라고 할 때 이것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6.25가 일어난 지 벌써 몇 년이 됐나요? 어쨌든 6.25가 일어난 그 날을 오늘 기념식도 하고 뭐 그런 게 할 텐데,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것이 늘 6.25와 같은 전쟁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지금 러시아와 북한의 어떤 수교들이 이루어지고 또 어떤 교류들이 일어나면서 또 한반도의 정세가 또 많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도 또 북한에서 뭐 오물을 풍선을 보냈다는 그런 문자들을 여러분 아마 밤에 받았으리라고 생각되는데요. 서로 이렇게 친하게 지내지 않고 서로 적대 관계로 지내고 있고 또 서로 원수처럼 지내고 있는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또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중요한 것이 피하는 백성들에게는 피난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대피소 혹은 안전한 피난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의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속에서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도들의 바른 모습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나의 영혼을 지키고 보호하실 수 있는 피난처이심을 우리는 고난을 통과하면서 결국에는 깨닫게 된다. 내가 의지하려던 그런 피난처들이 다 무너지고 깨짐으로 인해서 이제 결국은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고 우리의 영혼을 지켜서 구원할 수 있는 피난처가 바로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중독의 그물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김인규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여자친구의 전도로 30이 넘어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쾌락을 즐기며 살았습니다. 결혼한 뒤에도 저의 음란은 계속되었고 급기야 매일 아내에게 거짓말하고 유흥업소에 드나들며 재산을 탕진했습니다. 교회에서 구속사의 말씀을 들을 때면 양심에 찔렸습니다. 하지만 이 비밀을 무덤까지 가지고 가겠노라 다짐하며 털어놓지 못했습니다. 유흥업소에 갈 때마다 하나님이 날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으나 돌이키지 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늘 외롭고 공허했습니다. 죄가 계속되니 감히 주께 나의 죄악을 사하소서라고 기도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죄가 하나님과 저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저는 유흥업소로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채우고자 결국 외도까지 저질렀습니다. 아내가 곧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하지만 아내는 제게 이혼하자고 하는 대신 공동체의 이 일을 나누었습니다. 그날로 담당 목사님과 장로님, 부부 소그룹 리더가 심방 오셔서 제가 스스로 죄를 고백할 수 있도록 자신들의 죄를 먼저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죄를 고백하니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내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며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죄의 고백이 회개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쾌락과 중독이 그물처럼 나를 올가매어 끊어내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지체들은 공예배를 사수하고 양육받기를 권면했습니다. 이에 저는 순종하여 날마다 말씀 보고 듣는 구조 속에서 저의 죄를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은혜로 중독의 그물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내 죄를 인정하고 여호와를 경외해야만 영원히 평안할 수 있음을 알려주신 주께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 외롭고 괴로운 지체들이 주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도록 제 간증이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적용하기 제 통장에 10만 원만 남기고 직불카드로 생활하겠습니다. 매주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주일 설교 말씀을 빠짐없이 나누고 한 가지 이상 적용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게 하시고 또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중독의 그물에서 벗어나서 정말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한 우리 형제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아버지 우리의 각종 우리 삶의 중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들 교회 아웃리치 팀이 와서 또 새벽마다 간증할 텐데 하나님 아버지 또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게 하시고 또 그들의 아버지 섬김과 봉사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